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받기 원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하시는 이 구원의 범위는 어디냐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선택받은 자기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은 로마서뿐 아니라 각 다른 성경을 쓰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부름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이 부름받았다는 것은 다 하나님의 그 외침의 소식을 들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소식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하나님이 진노에 대한 구원을 선포하지 않았어요. 여호와와 그 천사들이 가서 어, 그곳에 이제 보고, 아, 이렇게 악하다면 멸망시켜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어, 멸망이 일어났는데 그 이후에 이 니느웨 성에 관한 요나의 이야기를 보면 요나는 하나님이 강제로 가서 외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들은 자들이 전부 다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이 구원의 범위는 부름 받은 자, 부름 받은 자라는 것은 이 소식을 들은 자들에 대한 가치를 말하는데, 실제 이 구원의 범위는 인류 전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아, 저 사람은 구원받을 상황이 아니야. 뭐 직업 때문에, 뭐 환경 때문에, 뭐 그래서 무당이니까, 뭐 타종교의 지도자니까, 뭐 세상에 악한 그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이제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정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들의 삶이 왜 그렇게 구원받지 못할 것처럼 살아가느냐면 그런 환경 속에서 그리고 어, 거기에 유혹받아서 빠져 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이라는 것은 건져냈다는 것이거든요. 이 건져낸 것은 얕은 물에서 건져내든 깊은 물에서 건져내든 아니면 지저분한 물에서 건져내든 건져내는 사람은 다 어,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노아 방주 이후에 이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됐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첫 번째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는 것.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구원 못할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주님은 그 거짓말을 못하고 약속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죽으리라 한 것 때문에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래서 율법으로부터 부른, 부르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데 불렀다는 거죠. 예. 여호와여 탁 건지고, 예수님 탁 건지고, 어, 다 이렇게 예, 예, 죽어가는데 부른 사람들 탁 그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막 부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살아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인자가 광야에 든 것처럼, 어, 광야에서 놋뱀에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 말은 뭐냐면 불, 불렀다는 거죠. 너가 다 불뱀에 물렸느냐? 어 그래? 알았어, 내가 놋뱀을 달게. 그럼 놋뱀을 달았다는 것은 불렀다는 거죠. 불렀는데 그 부름에 여호와여 라고 쳐다본 사람은 다 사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뭐 자기 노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렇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로 부르셨고, 그리고 마귀는 그 부르심 때문에 자기 지옥 백성들을 뺏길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됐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다 불렀기 때문에 예수님 부르는 사람들마다 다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그 범위는 무한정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그 자기의 어떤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어, 이 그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것을 만들 권이, 권한이 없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뭐냐면 만든다는 거죠. 근데 이 만드는 게 가치 때문에 아, 귀 쓸 그릇, 천이 쓸 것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 그 천이 쓸 그릇이 왜 나는 천하게 쓸 그릇을 만들었습니까? 어, 나는 귀하게 쓸 그릇이야. 그리고 교만하고 하는 것은 그릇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토기장이에게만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토기장이의 권한은 뭐냐면 귀 쓸 것을 만들었지만 그 귀 쓸 그릇이 더럽혀져 있으면 안 쓴다. 그럼 이 더럽혀져 있는 것은 뭐냐면 자기를 정화시키는 힘이라요. 부르는 거죠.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예수님. 그러면 그 예수님이 보고 그 그릇을 보고 부름에 의해서 깨끗하게 된 것 때문에, 왜요? 불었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 그릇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 디모데에서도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는데 깨끗하게 된 사람이 주인의 쓰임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 토기장이가 왜 나는 이런 그릇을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릇이 자기가 깨끗해지면 작은 그릇이든 큰 그릇이든 천이 쓸 그릇이든 귀 쓸 그릇이든 그 쓰는 자체의 본질이 만든 사람 창조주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의 이 비유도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이 땅에 묻어뒀어요. 주인의 생각은 안 하고 자기 생각에 의해서 자기를 어, 더럽힌 거죠. 근데 두, 두 달란트 가진 사람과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은 주인이 올 거 생각하고 열심히 그것을 해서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씩 남겼습니다. 결론은 뭐냐 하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둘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어요. 많이 얻었다고 와 너 정말 잘했다. 두 달란트 얻었다고 와 너는 쟤보다 좀 못했어 이렇게 평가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릇의 가치만큼 귀 있을 것은 귀하게 남기고 천이 있을 것은 천이 남겼느냐, 그것으로 주인의 가치는 끝. 그리고 그것의 쓰임에 대한 이 삶을 누리게 된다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르신 자는 여호와 하나님인데 누굴 불렀냐면 온 인류를 불렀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헬라인과 그 다음에 히브리인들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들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신 은혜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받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다 동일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호세아에서는 구원에 관해 말씀하시는데 선택받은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제사도 이 그 히브리적 그 짐승을 바치는 제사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제사를 원치 않고 인애를 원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훨씬 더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감격과 하나님을 아는 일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는 것이지, 그것이 그 제사와 번제라는 그 행위 때문에 하나님은 좋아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다 부름받을 것이다 라고 호세아서의 약, 약, 말씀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를 것이다 라고 확정시켜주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무엇이냐면 율법 안에서도 이방인의 구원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율법 안에서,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 같은데 이 율법 안에서도 이방인의 구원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지금 호세아서의 말씀을 읽은 것이요. 호세아서는 율법이지만 이방인에 대한 구원을 약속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왜 그러냐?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어요. 예, 바벨탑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다 뿔뿔이 흩어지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나오자가 다 도망갔어요. 그러다가 갈대아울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브라함도 우상의 땅에서, 아브라함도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는 상황에서, 잊어버린 상황에서 구원받은 백성이 됐는데 너희들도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라오면 아브라함처럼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무리 바다에 모래 같다 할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받는 것처럼 이방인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 못 받는 것 같지만 부르는 자들은 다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대인이라고 교만하지 말고 이방인이라고 이제 좌절하지 말고 주의 이름을 불렀으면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 범위가 유대인도 아니요, 그리고 거기는 로마인도 아니요, 나와 로마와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리고 그, 그 전능하심을 통해서 율법이라고 묶고 있는 것까지도 주님이 열으셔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다 구원을 약속해 놓으신 그 은혜가 이 온 인류 속에 있는 것이므로 너희가 구원받았다고 우리끼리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그 안에 어떻게든지 받아들이는 공동체로 다가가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라는 거죠. 교회. 교회는 뭐 외모로 또는 환경으로 또 가문으로 또 학벌로 그런 것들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장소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는 놀랍다는 것이죠. 나는 여러분 모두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아, 이제 이렇게 여기서 그 새벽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환상도 보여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은혜를 체험시켜 주시는데, 아, 이렇게 보면 내가 이제 한 세 시쯤 되면 에, 세 시에서 뭐 세 시 반 사이에 예, 그 우리 교육자들 제가 안수하거든요. 근데 저기 있는 해율이를 제가 꼭 안수합니다. 제가 자기가 부목사라니까. 근데 쟤는요, 지금 이렇게 자잖아, 지금은. 근데 이상하게 안수 딱 할 때 딱 깨서 기도해요.
제 기도할 때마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쟤는 자원한 아이예요. 자원한 아이. 나머지 교육자들은 부름받아 끌려온 사람. 끌려오면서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끌려온 사람이 있고, 아 진짜 재수없게 내가 왜 이 시간에 어? 이 윤보환 감독님을 만나서 이렇게 기도하나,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없지만, 아, 꼭 해야 되나 힘든데, 이런 생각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면서도 따라오는 사람이 있고, 하자 그랬더니 부름받은 것처럼 하는데, 쟤는 스스로 감독님 저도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이거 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그래서 몇 번 물어보네. 그래 알았다. 그랬더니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엄마까지. 엄마 내가 하는데 엄마를 안 해? 엄마가 안 해? <laughs> 자원한다는 게 이게 엄청난 그, 어, 그, 그 부담을 주는 거거든요. 우리도 하나님께 확 자원하면 하나님이 부담 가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할 때 예? 능동적으로 한다는 것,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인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 아프면요, 병원 가고 집에 누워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 아프면 병원 가고 교회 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그 어떤 상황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게 더 좋고 어떤 게 더 나쁘고 그런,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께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제가 청년 시절에 어 아주 굉장히 에, 사는데 힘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목회하기 전이지만 저 설, 설교할 때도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저 동인천이라는 곳에 가면 옛날에 이렇게 큰 광장이 있어요. 지금 광장이 없어졌는데 거기 이렇게 밤중에 이렇게 서 있으면 그때는 그래도 하늘에 별이 보였어요. 하늘의 별을 보면 수많은 별들 가운데서 수많은 별들 가운데서 야, 태양계가 있고 그 태양계 중에서 또 지구라는 게 있고 지구의 수백 개 나라 중에서 대한민국이 있고 대한민국의 수백 개 도시 가운데서 인천이라는 곳이고 인천의 수많은 동네들 가운데서 동인천 광장이라는 곳을 보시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내가 뭘 두려워하랴, 내가 뭘 염려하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많은 건 나를 기억하신다는데 뭘 내가 두려워하랴. 그런데 뭐 요번에도 여러 가지 이제 주님 환상도 보여주시고 이제 말씀도 하시고 그런데 엊그저께, 에, 어저께, 그저께 주님이 눈을 감아도 떠도 보이는 그 은하의 세계를 보여주시고, 수많은, 제가 청년 시절에 저 대부도에 가서 대부도에 가서 어, 그 전도를 갔는데 팔월 달에 처음 이제 팀을 묶어서 전도를 갔는데 저녁 때 낮에 전도하고 저녁 때 가서 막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 후에 이제 한 열 시쯤 기도에 마치고 딱 나갔는데 와, 하늘이 은하수가 확 덮였는데 그 전에도 본 적이 없고 그 후에도 본 적이 없는 그 놀라운 그 은하수의 별들 세계. 야, 그걸 본 기억이 있어요. 이번에 그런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그 별이 이렇게 흘렀다가 이렇게 흘렀다가 내가 이렇게 쭉 흘러갔는데 이렇게 흘렀다는데 그 별들을 보면서 주님이 내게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저 수많은 별들 가운데 너의 기도를 기억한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요, 하나님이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그 수많은 별들에 누가 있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뭐 화성 가서 뭐 물 찾는다고요? 아니에요. 그게 뭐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인류 어디 흔적이 뭐 외계인들이 사는 나라 혹시 있는가 없는가 뭐 찾는다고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그 수많은 것 가운데서 이 지구에 생명체를 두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가장 살기 좋은 별에다 우리를 만드셔서 했는데 그걸 기억하신다. 그 청년 시절에 그 마음을 주시면서 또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신 게 뭐냐면 아브라함에게는 씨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엘리에셀이 그와 함께한 종이었다는 거예요. 굳이 뭐 자기 유산을 남겨주고 하려면 조카 롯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하늘의 별처럼 이렇게 창대할 것이다. 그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것이 아브라함이 되라.
여러분들도 다 아브라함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되면 주님은 이삭이라는 사람을 낳을 때까지 실수하지 말라는 거죠. 한 번에 성공하는 거예요. 예배 한 번에 성공해서 그 한 번을 가지고 이삭을 탁 얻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직 믿음으로 가는 그 길, 그 길 중심에 서 있어라 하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 주셨는데, 여러분 그 수많은 별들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머리털 세신 바 된 그 주님이요, 여러분 이 한 번의 기도를 주님이 반드시 들으신다는 거예요. 응답은 더딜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때는 죽고 나온, 난 다음에도 오는 응답이 있어요. 네, 조지 뮬러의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기도 딱 하면 즉각 응답 주시면 너무 행복하겠죠. 근데 즉각 응답을 안 주셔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전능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우리가 정해진 하나님의 땅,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그가 딱 성공한 게 예배였어요. 근데 딱 실패한 게 예배였어요. 그래서 예배를 계속 다시 하지 않습니까? 금년에 여러분들이 이 아브라함처럼 첫 번째 성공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 이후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여러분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여러분이 실패하지 않는 예배자의 삶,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고 환경에 의해서 예배가 흔들리지 마세요. 환경에 의해서. 그래서 아버지께 흔들리는 그 수많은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주목하셔서 예배자의 삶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일생 동행하시다가 천국까지 동행하시는 그 은혜의 삶을 여러분들이 꼭 누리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구원의 하나님의 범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전능하시다. 그리고 율법에 의해서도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을 두셔서 이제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한 로마에 있는 사람들 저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고 어떤 신, 신전에 있다 할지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구원자의 삶은 누구에게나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안 믿는 가정, 부모들, 안 믿는 자녀들, 안 믿는 또 남편과 또 이제 친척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저도 마찬가지, 저도 안 믿는 부모들 기도해서 다 믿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됐으니 여러분, 기도는 놀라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범위는 무제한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사람은 안 돼, 이 사람은 안 돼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고 여러분 기도하여 낭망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고 거룩한 주의 은혜가 넘쳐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 시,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그리고 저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휴스턴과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흥과 인천 성전에 달려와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그리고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거룩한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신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